어디 사는 누구십니까?
아, 평동에 사는 함경숙입니다.
예. 아, 예. 연세는 어떻게 됩니까?
84이에요.
가족 관계는요?
우리 가족은 뭐 애들은 다 나가 있고 할아버지하고 나하고 둘이 삼남매
자제분은 몇이요? 삼남매 어디 모두 서울에 있어요?
다 서울 가 있고 평택에 있고 서울 있고
자주 옵니까?
못 오지요. 직장 생활하는데 뭐
예. 손자는 몇 명입니까?
손자 여섯.
여섯이요.
예.
귀엽죠?
아, 귀엽고 말고요. 자식 키울 때보다 더 이쁘죠.
<laughs> 그래도 한 번씩 그 자제분들 와가지고 여행도 가고 합니까?
예. 우리 손녀딸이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더 늙어서 못 걸으면 안 되니까 걸을 때 한다고 자주 댕겨.
아, 예. 어. 살아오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어요. 추억이.
추억이 기억이 남는 게 없어요. 기억이 남는 거 6.25 때 피난 거 가지고 고생한 거 그것뿐이지 뭐.
옛날에 기억에 남는 게. 그렇죠.
옛날에 살기 바쁘니까 그냥 고생하고 그러고 산 거지.
<laughs> 예. 주로 뭐를 하고 계십니까?
복지관에서 봉사하고 노인 일자리 하고 그거죠 뭐.
예. 예. <laughs> 예.
또 교회나 갔다 오고 그거 아니면은 심심해서 못해요.
예. 가장 즐겨 해오신 그 취미나 또 그 좋아하는 활동이 뭐 있습니까? 뭐 운동이라든지,
뭐 운동은 그냥 뭐 매일 걷는 거고 또 활동하는 거는 복지관에서 취미로 다 그냥 뭐 미술도 하고 또 이렇게 영상 이런 것도 하고 뭐 한 거 많죠 뭐.
예. 취미 활동, 예. 아, 예.
핸드폰도 하고 요새는 이제 스마트폰 하느라고
예. <laughs> 가장 평화롭고 행복하다고 느낄 때가 언제인가요?
항상 행복하죠 뭐.
<laughs> 예.
<laughs>
아이고.
건강하면 행복한 거예요.
예. 건강은 어때요?
하루 일기예요 저는.
예.
뭐 전체가 다 아프니까는 그냥 오늘 괜찮으면 내일은 또 아프고 내일 괜찮으면 머리 안 아프고 이래.
예.
하루 건너 그죠.
무릎은 괜찮아요?
무릎 허리 수술 다 해가지고요.
예.
힘들어요.
아, 그런데 스트레스 받을 때는 어떻게 관리해요? 그럴 때는.
저 혼자 새기죠 뭐.
<laughs>
저 사람은 저러려니 하고 그냥 새겨 넘어가요.
예. 아, 그래, 앞으로의 일상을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?
그저 이대로 건강하게 살면 되죠.
예.
뭐 더 바랄 게 뭐 있어요.
아, 예.
우리 사는 게 이제 나이 많으니까 그저 건강하고 애들한테 폐 안 끼치면 되는 거죠.
예. 그렇지. 예. 뭐, 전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해주세요.
결혼을 안 했으니까 결혼을 좀 빨리 했으면 좋겠고 또 그것들만 저리 얼른 하면은
아하, 예. 예.
괜찮겠죠.
그렇죠. 뭐, 건강하게 그래 하면 좋지. 예. 예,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항상 즐겁고 건강하세요.